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업자가 나와서 네.
어, 나 만들었어? 오. 오늘 우리 피디님이 사업자 등록증을 내왔으니까 하셔야 될 거 내가 오늘 정리해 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laughs>
자, 예. 질문하세요.
이제 사업자 내자마자 해야 될 것들 콘텐츠로 많이 다루셨잖아요.
응.
뭐 해야 되죠?
일단 사업자 등록을 하고 나면 사업용 계좌를 개설해야 돼.
그냥 핸드폰으로 하면 되나요? 네.
이거는 사업자 등록증을 가져가서 은행에 가입해야 돼요. 응.
아, 아무 데나 상관없는 거죠?
응. 그렇게 하고 인터넷 뱅킹에 들어가서 그 은행 사이트에 들어가서 인증서를 발급받아.
사업용 공인인증서 그거죠?
음, 그걸 발급받고 얘를 홈택스 가입하고 걔를 여기다 등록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요때 만들었던 계좌를 요 가입해서 로그인하면 얘를 등록하는 란이 있거든요.
네.
요거까지 해줘야지 계좌가 등록된 거예요. 얘를 등록을 해야지만 감면을 받을 수가 있어요. 창업 감면을 얘를 등록 안 하면 못 받아.
음. 그럼 늦어지면 못 받아요.
근데 지금은 처음 사업을 시작한 거라서 복식부기 의무자가 아니라서 상관은 없을 수 있는데, 복식부기 의무자가 되면 이게 필수거든.
네. 네. 그게 뭐죠? <laughs> 네.
그거는 업종별로 이 정도 매출이면 너는 간편장부라고 하는 가계부 형식의 장부가 있어요. 근데 그거 말고 그 차변 대변이 나오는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를 만들어야 되는 애가 복식장부거든. 그걸 만들어야 되는 매출 수준이 있는데 사실 지금은
음, 어려워요.
네, 진짜 어려워요.
아니에요.
<laughs> 어려워요.
<laughs>
그치. 그래서 그냥은 그냥, 그냥 등록해.
네. 아, 그냥, 그냥 하면 된다.
어, 어, 그냥 등록하면 돼. 복식이면 우리가 알아서 해줄 거니까.
네.
응. 근데 이걸 등록을 일단 해놓아요.
아, 네.
응, 응.
그 복식부기 의무자는 되는 거예요?
응.
처음부터 그,
그러니까 처음부터 복식부기 의무자는 아니고, 이게 굳이 따지면 사업자의 단계가 간편장부, 복식장부, 성실.
아, 그럼,
그러니까 뭔가 국세청 입장에서 봤을 때는 넌 아직 쪼만하니까 그냥 뭐 크게 신경을 안 쓴다고 너 이제 좀 자리 좀 잡았구나 하면 이제 그게 복식이고 너 좀 친다 하면 성실.
응. 음. 맞아. 그게 약간 복식이고, 어. 더 자리 잡은 애들은 이제 성실이고, 어, 좀 친다. 어.
아, 이해했습니다.
그럼 복식이 세금을 좀 더 내요?
복식이 더 내진 않고 오히려 간편장부인 사람이 나는 굳이 굳이 이걸 만든다, 복식장부를.
음, 네. 음, 네.
그러면 세금을 빼줘. 최대 백만 원까지.
복식부기 의무자가 매출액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응.
유튜버면 언제쯤 되죠?
유튜브는 복식부기 의무자 매출액이 일 점 오억이에요. 근데 광고 대행업은 칠천오백만 원이에요.
네. 어, 그러면 저 세 개 냈잖아요. 그럼 그 세 개가 그 매출액이 다 다른 거잖아요.
음.
하나라도 충족되면 복식부기 의무자가 되는 거예요.
아니 이게 조금 어려운데 이게 업종별로 환산을 하긴 하는데 복잡하니까 칠천오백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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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알겠, <laughs> 알겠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세무사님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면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하니까. 음. 그치. 계좌까지 등록해 놓으면 이제 감면도 문제 없는 거고, 얘를 이제 사업용 카드를 등록해야 돼. 사업용 카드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사업자로 쓸 카드 그런 거 등록하면 돼요.
음,
음.
저 카드로 결제해야 비용 처리가 되는 거예요.
음.
제 개인 카드로 하고 이용 내역 가져와서 비용 처리는 안 돼요.
아, 그것도 할 수 있. 근데 굉장히 번거롭고 또 여기 등록하지 않은 카드를 썼을 때 세무서에서 사업용 카드로 안 썼으니까 일단 개인 경비로 볼 수 있지.
아, 네. 네. 네.
일단 등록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저 카드로 막 미용실 가고 그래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하면 이제 국세청에서 너 카드 이런 데서 많이 쓰고 있다 이런 식으로 안내문이 올 수는 있지만 우리가 그거를 비용 처리하지 않을 거니까 상관은 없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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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그거는 세무사님이 다 골라주시는 거예요?
응.
아니면 그 대표자가 그걸 고르는 거예요?
응. 아, 우리 직원들. <laughs> 우리 직원들이 일 차적으로 발라내고 만약에 금액이 크거나 대표님 확인해야 될 게 있다.
네. 아,
그럼 대표님한테 확인을 요청하고
네.
아,
내가 결재를 보고 다시 체크하고 만약에 무리해서 넣었다.
음,
그러면 이거 왜 넣냐 이러면서 내가 결재를 보는 거죠.
네.
음,
그래서 그냥 일단 막 쓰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일단 많이 등록하면 등록할수록 좋으니까 있는 카드 일단 다 등록하면 돼요.
네.
그리고 요게 항상 많은 질문이 뭐냐면 체크카드 등록해도 되나요?를
네.
어.
어, 네.
물어보시는데 그거 당연한 거지. 체크카드 되지. 음.
음, 그리고 또 뭐 해야 되죠?
그리고 이제 현금영수증 가맹점에 가입해야 돼. 이게 홈택스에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근데 우리가 지금 전자상거래업을 등록했잖아요. 걔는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이야.
음.
그래서 요거를 등록해야지만 얘도 감면이 될 수 있다.
네.
얘 등록 안 하면 감면이 안 돼요.
그럼 만약에 등록을 하지 않으면 창업 감면에서 저것만 감면이 안 되는 거예요? 현금 영수증만?
아니요. 전체가 다 안 돼요.
그러면 사업용 계좌랑 지금 현금 영수증 등록 안 하면은 그 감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걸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이게 꽤 돼. 그래서 오월 달 되면 우리가 막 감면을 계산했는데 안내문에 뒤에 이거 이거 등록 안 됐다고 뜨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럼 세금 싹 다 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치. 난리 나지.
백 퍼센트 감면이었어도.
음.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주기적으로 계속 돌려서 검토해요. 등록돼 있나.
아, 그러면 저 두 개를 등록을 안 하면 창업 감면을 못 받잖아요.
음.
저거 뭐 데드라인 같은 게 있나요? 언제까지 신청해야 받을 수 있...
음. 얘는 바로 해야 되고 얘는 복식부기 의무자가 됐을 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기한이 아니에요. 근데 미리 하라는 거지. 그래서 원래 얘 기한은 내가 복식부기 의무자가 됐을 때 하는 거라서 원래 유월 삼십일까지거든요.
아, 네. 네.
근데 그 매출액을 파악할 수 없으니까 일단 무조건 하라는 거지.
네. 네.
지금까지는 기본적인 거였고 이제는 심화편으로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거는 비용 처리도 연관이 있어가지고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일단 공과금이라고 하면 우리 뭐 통신비 내거나 전력비 같은 거 내잖아요, 사무실.
음,
그런 거를 사업자 등록번호로 바꿔요, 계약을.
음.
그러면은 세금계산서를 발행해주기 때문에 거기서 십 퍼센트를 공제받을 수가 있어요. 지금 통신비 뭐로 결제하고 있어요?
제 카드?
아, 카드?
네.
그러면 어차피 돼. 아, 근데 지금까지 통신비를 그냥 계좌이체로 자동이체한 사람들은 비용 처리가 안 되지.
네.
그리고 세금계산서가 발행이 안 됐잖아.
그래서,
음.
죄송한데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왜, 왜?
이해가 안 돼서.
아, <laughs> 그게 왜 그러냐면 적격증빙을 몰라서 그래.
네. 그치?
적격증빙 네 가지. 네 가지가 뭐냐면 세금계산서, 계산서, 카드 영수증, 현금 영수증.
네.
근데 통신비는 없잖아. 카드로 결제하면 나오지만 현금 영수증 발급을 받거나 아니면 세금계산서를 받아야지.
네.
근데 그게 번거로우니까 카드로 결제하면 이 네 가지 중에 아까 카드 영수증이 있어.
아, 네. 네.
자동으로 되니까 카드로 웬만하면 하면 좋지.
아, 그냥 카드로 해놓으면은 알아서 이게 포함이 되니까.
어. 음, 그래서 아까 그 네 가지 중에서 얘만 자동으로 되고 나머지는 다 요청을 해야 되거든.
네. 네. 아, 세무사님한테요.
아니요. 내가 돈 주는 사람한테요.
그, 근데 돈,
그래가지고 번거롭죠. 그러니까 카드로 결제하셔라고.
아, 어지간하면.
어, 어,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카드를 많이 사용하시면 좋다.
아,
이제 페이 결제. 이거는 네이버 페이, 쿠팡페이, 또 카카오페이 이런 거에 우리 사업자 등록번호를 등록해야 돼.
네, 네,
그러면은 내가 계좌로 그냥 계좌 페이로 하, 하는 것들도 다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돼요.
네, 네,
이게 기본 세팅이 그냥 주민번호로 돼 있어가지고 소득공제용으로 되거든.
네. 진짜?
소득공제용은 우리 연말정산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고 우리는 지출증빙용으로 바꿔야 되거든요.
네.
그걸 바꿔주는 거예요.
음,
그럼 페이 결제에 제 사업용 카드만 등록하면 알아서 그게 된다라는.
카드는 당연히 등록해야 되고 거기에 사업자 등록번호로 해놔야 그냥 카드가
네.
음,
아니라 그냥 우리 계좌로 바로 빠, 빠지는 것들도 있잖아요.
네.
네.
걔네들도 다 현금영수증이 발행이 돼. 음.
아,
어, 어, 근데 그러면 페이 결제로 제 일상 결제도 하잖아요.
음. 음.
그건 또 세무사님 직원분들이 골라주시는 거예요?
음.
이거 너무 힘들지 않아요?
음. 그쵸. 기장료가 너무 싼 것 같아.
알겠습니다.
음.
그래서 네이버 페이나 이런 걸로 요즘 많이 사잖아요. 네이버 페이나 쿠팡으로 그런 뭐 사, 사무실 관련된 용품 많이 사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웬만하면 된다고 보면 돼요.
음,
그리고 이제 해외 결제돼요. 이게 뭐게요?
아마존?
아마존? 오, 아마존 뭐 사요?
아니.
근데 왜 아마존?
<laughs>
이 아이디는 있어요?
지피티 쓰잖아.
뭐였지?
아,
아, 네, 네.
지피티, 인스타그램 배지, 그리고 이런 거 프로그램 있잖아. 편집하는 프로그램 비.
아, 어도비.
어, 그런 것들 다 해외 결제 카드니까 그걸 다 비용 처리해야 돼.
어도비에서도,
근데 이거는 홈택스에 카드를 등록한다고 해가지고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야.
음, 네.
왜냐면 얘네는 해외 사이트니까 우리나라 그걸 취합이 안 돼.
아,
그 카드사에서 따로 받아가지고 세무사한테 넘겨야죠.
그 카드사에서 받는 거는 저희가 하면 돼요.
응. 음.
그,
그래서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그냥 해외 승인 내역을 쫙 받아.
네. 네. 음,
그럼 저게 비용 처리가 된다는 거예요?
음. 근데
아,
음, 음, 네.
부가세 공제는 안 돼요. 왜냐면 얘는 해외 그거라 가지고 부가세가 없잖아.
네.
근데 여기, 여기에 사업자 번호를 넣으면은 그 사이트에 사업자 번호를 넣으면은 십 퍼센트를 빼줘요.
네.
우리가 사업자를 내면 이게 사업자 간의 거래가 되니까 공제를 해주는 거거든.
아,
그러면 원래 일반인이 삼만 삼천 원을 결제하면 삼천 원은 자동으로 부가세를 내고 있던 건데, 근데 사업자를 하면은 일단 삼만 원으로 결제하고 거기서 또 비용 처리가 되는 거예요?
응. 그 나라에 내고 있었는데 삼만 원이 되는 거지. 우린 삼만 원만 비용 처리 되는 거지. 결제도 삼만 원만 하고.
어,
그리고 그 다음은 청첩장, 부고장. 이게 한 장이 얼마게요?
아.
한 이십?
어, 맞아.
어,
정확해.
오, 맞아요?
진짜요?
음, 내가 이런 거 사, 사장님들한테 사장님 청첩장 이거 얼마짜리인지 아세요?
네,
이러면 막 백이십 원 막 이래요.
네,
근데 그 가격이 아니라 이거 하나 가지고 오면
한 장?
네.
이십만 원까지 비용 처리가 된다.
어,
오,
꽤, 꽤 크죠? 음.
지인인데도 그게 다 이십만 원씩 비용 처리가 되는 거예요?
그치, 그치. 근데 사실은 원래는 사업자 관련된 것만 해야 돼.
음,
근데 세무서가 이렇게 친구인지 사업자 관계인지 다 일일이 파악할 수가 없죠.
그쵸, 모르죠. 네,
그래서 약간 악용하는 사례가 많은데, 근데 원래는 사업자 간의 거래로만 해야지. 거래처.
아,
그래서 이런 것도 사업의 일부라고 국세청에서 인정해주는 것 같아.
네. 근데 이십만 원보다 더 많이 내고 싶으면 어떻게?
응. 더 많이 내면 되죠. 근데 비용 처리 이십만 원까지밖에 안 돼.
네. 백만 원 내면 이십만 원만, 아, 그렇죠.
응. 근데 뭐 오만 원 낼 때도 있잖아요.
응, 근데 이십만 원 처리해주니까.
진짜요?
응. 모르니까. 얼마 했는지 모르지. 그래서 청첩장 하나당 그냥 이십만 원까지만 해줄게. 더 내거나 덜 내거나 이건 모르겠고 그냥 나라에서는 이십만 원까지 비용 처리해줄게.
네.
근데 이런 한도가 있어요. 접대비 한도. 얼마게요?
어, 나 들었는데.
천?
에?
너무 많아요?
천이면 생각해봐. 월에 백만 원도 접대를 못해.
팔천.
에?
너무 많아요?
<laughs> 삼천육백, 삼천육백.
아, 삼천육백.
월 삼백. 어.
아, 월 삼백.
응.
어,
그래서 식사하고 선물하고 이런 거 다 합쳐가지고.
네. 저 최근에 아는 대표님 결혼하신다고
응.
어, 진짜요?
어, 진짜? 봐봐.
받았거든요.
응. 얘도 비용 처리 되는지?
네.
어잉?
이십만 원 해주실 수 있는 거죠?
네. 이십만 원 안 낼 거지만 이십만 원 해줄게요.
네.
이게 날짜가 이십오 년 십이월이니까 이십오 년 십이월 날짜로 비용 처리가 되지.
네. 아, 그럼 그 월도 맞춰야 돼요?
당연하지. 이 날짜를 맞춰야 돼요.
아,
음.
날, 월을 맞춘다는 게 무슨
헐.
아, 십이월에 비용 처리가 된다는 거야.
말씀이에요?
사장님들이 이거 보험료 많이 누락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라던가 아니면 뭐 자동차 보험료 그리고 화재보험료 뭐 이런 거 다 비용 처리 되거든.
음, 어, 네. 음,
근데 이런 거는 국세청에 안 불러와줘. 얘도. 그래서 따로 줘야 돼.
음, 네.
사장님들이 잘 모르니까 우리들이 요청을 해야죠. 그래서 이 일 번부터 오 번까지가 아직까지 사장님들이 잘 못 챙기고 계신 부분들이지.
네. 그럼 저걸 많이 빼먹는 대표님들이 많은 거잖아요?
음.
그럼 저거 다 챙기면 얼마나 이득 봐요?
얼마나 이득이냐고?
네.
그건 얼마 쓰느냐에 따라 다르지. 음. 근데 얘가 제일 크지 않을까?
음, 그럼 이거 말고 또 심화편 더 있나요?
이거보다 더 있지. 감면도 있고 뭐 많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또 와요.
오, 네.
내가 볼 땐 여기까지 분량이 나온 것 같아. 그러니까 다음에 감면이랑 세액공제 얘기해 줄 테니까 또 오세요.
네.
그래서 오늘 많이 말해줬지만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카드 쓰는 거 이런 거 다 홈택스에 등록해놓고 그냥 일단 그걸로만 다 써.
음,
그리고 나머지는 우리가 챙겨줄게.
음, 조금.
<laughs> 오늘 강의 끝! 다음 주에 봐요.
조금.